안녕하세요. 살아가면서 우리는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어떤 인연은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삶의 고단함 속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며 살아갈 힘을 주기도 하고, 또 어떤 인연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깊은 상처와 아픔을 남겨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새기기도 합니다. 오늘은 평생을 함께할 것 같았던 소중하고 귀한 인연마저도 결국에는 멀어지게 만들고, 더 나아가 그 사람의 본래 지니고 있던 좋지 않은 본성을 여실히 드러내는 위험한 말들과 행동들에 대해 심도 깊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 이런 말이나 행동을 습관처럼 일삼는 사람이 있다면 잠시 멈춰서서 그 관계의 본질을 다시 한번 냉정하게 돌아보고 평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만큼 때로는 나 자신과 나의 정신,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현명하고 용기 있는 거리두기가 반드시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첫 번째로 자신의 고집만을 맹목적으로 내세우며 타인의 소중한 의견이나 관점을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대화의 흐름 속에서 항상 자신의 방식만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주장하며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 그리고 그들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이 세상의 모든 기준과 가치, 판단의 척도가 오직 자신에게만 맞춰져야 한다고 굳게 믿고 행동하는 듯 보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중요한 문제에 대해 여러 사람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야 할 때 명확한 근거나 합리적인 이유, 논리적인 설명도 없이 그저 자신의 의견이 무조건 맞다며 고집을 꺾지 않고 우기기만 한다면 상대방은 점차 정신적으로 지치고 깊은 무력감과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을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은 마치 보이지 않는 독처럼 관계의 기반을 서서히 갉아먹고 파괴합니다. 자신의 고집을 잠시 내려놓고 타인의 말에 귀 기울여 진심으로 경청하며 다양한 관점과 의견을 겸허히 수용하려는 노력이 없다면 그 어떤 굳건한 관계도 결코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결국 상대방은 자신을 이해하려 하지 않는 이 사람과의 대화 자체가 무의미하고 소모적이라고 판단하며 마음의 문을 굳게 닫게 될 것입니다. 이는 관계의 단절로 이어지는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사과에 극도로 인색한 태도를 보이는 경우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완벽하지 않기에 누구나 크고 작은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진심을 담아 사과하는 것은 깨진 관계를 회복하고 훼손된 신뢰를 다시 쌓아 올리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하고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명백한 실수를 끝까지 회피하거나 교묘하게 책임을 전가하고 심지어는 갖가지 변명으로 일관하며 절대 사과하려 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명백히 자신이 약속을 어겨 상대방에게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내가 제대로 알려주지 않아서 그랬다거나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상황이었다며 오히려 상대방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탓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무책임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씻을 수 없는 깊은 상처와 함께 심각한 배신감을 안겨줍니다. 진심 어린 사과가 부재하면 오해는 눈덩이처럼 쌓이고 관계의 상처는 아물지 않으며 결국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파국적인 지점까지 멀어지게 됩니다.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할 줄 아는 용기야말로 성숙하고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미덕이자 덕목입니다. 사과하지 않는다는 것은 상대방의 감정과 고통, 그리고 그들의 존재 자체를 전혀 존중하지 않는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세 번째는 SNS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과도하게 자신만의 자랑만을 늘어놓는 행동입니다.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SNS를 통해 자신의 소중한 일상과 생각들을 공유하고 소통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행복이나 성공만을 과시하는데 지나치게 집중합니다. 끊임없이 값비싼 명품, 화려한 해외여행, 성공적인 커리어, 부유한 라이프 스타일만을 자랑하며 타인의 부러움과 시샘을 사려 합니다. 물론 자신의 기쁜 소식이나 좋은 일들을 가까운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자연스럽고 건강한 관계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도를 지나쳐서 타인의 현재 상황이나 감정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오직 자신만이 돋보이려는 이기적인 의도로 행해질 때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한 친구 앞에서 자신의 명품 구매를 거리낌 없이 자랑하거나 오랜 취업 준비로 힘들어하는 지인에게 나는 너무 일이 많아서 피곤하다며 오히려 자신이 더 힘들다는 식의 불평을 늘어놓는 식입니다. 이런 무분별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깊은 상대적 박탈감이나 소외감, 그리고 심한 경우 자괴감까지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 관계라면 서로의 기쁨을 진심으로 함께 나누고 슬픔은 따뜻하게 위로하며 때로는 침묵 속에서 깊이 공감해 줄 줄 알아야 합니다. SNS는 사람과 사람을 잇는 소통과 공감의 도구이지 결코 자아도취나 자기 과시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과도하고 일방적인 자랑은 오히려 관계를 피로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멀어지게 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상대방의 영역을 침범하는 무례한 선 넘는 행동을 일삼는 경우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에는 보이지 않는 미묘한 선이 존재합니다. 이 선은 서로의 독립적인 공간과 개인적인 영역을 존중하고 배려하기 위한 최소한의 약속이자 암묵적인 규칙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상대방의 감정이나 현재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이 존중의 선을 아무렇지 않게 넘나들고 침범해버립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아주 개인적인 사생활에 대해 지나치게 캐묻거나 외모나 가족관계, 재정 상태 등 민감한 사안에 대해 함부로 평가하고 심지어는 비난하는 말을 서슴없이 내뱉는 경우입니다. 너는 왜 아직도 결혼을 못했냐? 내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 별 볼 일 없지. 야, 그거 하나 빨리 못하냐? 정신 차려와 같은 무시하는 말투나 함부로 내뱉는 경솔한 말들은 상대방에게 지울 수 없는 깊은 모욕감과 함께 큰 상처를 줍니다. 이런 무례하고 배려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과는 건강하고 대등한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한다면 이런 사람들에게는 단호하게 거리를 두고 자신을 보호하는 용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는 이미 건강한 관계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부정적인 감정만을 주변에 전염시키는 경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속마음이나 진정한 감정을 타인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극도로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명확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속으로만 끙끙 앓거나 삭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오랫동안 쌓여왔던 불만과 억울함을 감정적으로 폭발시키며 관계를 순식간에 망치기도 합니다. 또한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필터링 없이, 여과 없이 타인에게 무분별하게 쏟아내며 주변 사람들을 정신적으로 힘들게 하는 유형도 있습니다.
매번 불평불만을 늘어놓거나 자신의 불행이나 어려움을 타인에게 일방적으로 하소연하며 마치 상대방을 감정 쓰레기통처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물론 힘들고 지칠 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친구이고 동료이지만 그것이 일방적이거나 지속적으로 타인의 긍정적인 감정을 고갈시킨다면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려는 태도나 끊임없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내뿜는 것은 관계의 활력을 잃게 하고 병들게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표현하고 부정적인 감정은 스스로 해소하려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은 감정적인 피로감을 느끼고 자연스럽게 그 사람에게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관계의 소멸로 이어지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적인 대응으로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종종 불쾌하거나 당황스러운 상황, 그리고 기분 나쁜 일을 겪게 됩니다. 이때 감정적으로 격분하여 이성을 잃고 즉흥적으로 대응하는 사람들은 관계를 파국으로 몰고 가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사소한 오해나 단순한 의견 차이에도 불구하고 큰 소리로 화를 내거나 비난하고 심지어는 상대방의 인격을 모독하는 인신공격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런 비이성적이고 감정적인 대응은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오히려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상대방에게 엄청난 심리적 부담과 고통을 안겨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차분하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감정보다는 논리를 바탕으로 대화하려 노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화가 날 때 잠시 숨을 고르거나 대화를 잠시 멈추고 시간을 갖는 것만으로도 감정적인 충동을 억제하고 이성적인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예측 불가능하고 항상 불안정하기 때문에 결국 주변 사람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고 상처받지 않기 위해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정말 많은 종류의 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모든 관계가 항상 나에게 긍정적이고 이로운 영향을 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때로는 나의 삶에 해롭고 나에게 깊은 상처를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용기 있게 정리하고 단절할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특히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지 못하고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맹목적으로 추구하며 주변 사람들을 수단으로 이용하려 드는 나르시시스트나 반사회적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처럼 그림자가 짙은 유형의 사람들과는 분명하고 단호하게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나를 불행하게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손절이 어려운 가족이나 직장 상사와 같은 관계에서는 겉으로 티나지 않게 그리고 현명하게 조금씩 멀어지는 전략적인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하고 성숙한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사소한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켜 상대방과의 신뢰를 굳건히 쌓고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헤아리고 진심으로 공감하려 노력하며 오해나 서운함이 마음속에 쌓이기 전에 솔직하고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서로에게 편안하고 존중받는 적당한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위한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하고 단 한 번뿐인 삶을 불필요한 감정 소모와 부정적인 관계로 낭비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본성 못된 사람들의 위험한 말과 행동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여러분의 현재 관계들을 냉철하게 점검해 보시고 오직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만을 유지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모든 관계의 건강한 시작점임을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